이 종가 5860까지 급등 나오네요. 5870 막판에 막 땡기죠, 그죠?
장 마감 10분 전.
자, 장 막판까지 땡겼습니다. 이렇게 시장이 오늘 22포인트 빠지고 막 코스닥도 6포인트 빠졌습니다만, 이렇게 세력 포착에서 나온 정보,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냐면 이거 요거였죠. 실시간 매수. 이렇게 실시간 매수에 급등 신호가 이렇게 딱 나온 거는 장 막판까지 이렇게 상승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까 그 실시간 지금 중계를 해주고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. 5660에서 5660 매수하고 나니까 어때요? 급등이 나와버리죠. 이런 거는 어떻게 한다? 장막판까지 올라간다 그랬죠. 그래서 오늘은 여기 보면 제가 그 아까도 이야기했자면은 장막판까지 가면서 이렇게 수익을 준단 말이에요. 단타도. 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단타도 먹어야죠. 이렇게 단타도 해도 된다. 그리고 요 자리는 오늘 돌파를 오늘 할 것인가 내일 할 것인가 했는데 오늘 진짜 돌파를 해버렸어요.
장 마감 10분 전.
돌파를 했기 때문에 가져가도 돼요. 홀딩해도 돼요. 여기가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코리아나가 내일 또 급등 나올 수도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이거 뭐 팔아도 되고, 여러분들이 이 신호가 나오면, 여러분한테 보여드린 이 신호가 나오면, 급등 신호가 나오면 당일 또 급등 나오는데 내일도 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팔아도 되고 홀딩해도 되고, 아시겠죠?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뭐 나는 오늘 여기 단기로 단타로 들어왔으니까 단기 수익 실현하랍니다 그러신 분들은 종가에 매도하시고, 나는 그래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홀딩해도 되고, 멀리 보면 멀리 보면 이래요. 여기 7,000원, 그 다음에 또 여기 한번 탄력 붙으면 16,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, 지금 우리가 들어간 자리는 지금 2015년 이후 최저점 바닥에서 들어간 거예요.
장 마감 10분 전.
그죠? 그래서 바닥이기 때문에 홀딩해도 되고 팔아도 되고, 그건 여러분들의 자금에 따라서 투자 금액에 따라서 대응하시면 됩니다. 7,800원. 저는 요거 지금 오늘 요거 막판에 확 땡겨 올렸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시초가에라도 팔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홀딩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 파실 분들은 팔아도 되고, 또 홀딩 하실 분들은 홀딩 해도 됩니다.
어때요? 이제 프로그램 활용법 아시겠죠? 오늘 딱 한 종목 나온데 한 종목 이렇게 땡겨 올리는 거 보면 이제 가져가도 되겠죠, 그죠?
장 마감 10분 전.
프로그램 따라서 움직이면 이렇게 요거 오늘 팔 것 같으면은 종가에 매도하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뭐 내일 까지 한번 홀딩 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5890원 막 올려가네요. 저는 홀딩 하겠습니다. 단기로 매도하려 그랬는데 장막판에 이렇게 당겨줘서 뭐 그냥 홀딩 하기로 하겠습니다. 내일 봅시다. 내일 기대되죠, 그죠?